토토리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비토리TV 비토리입니다. 이제 슬슬 비트코인도 뭔가를 보여줄 것만 같은데요. 그 와중에 또다시 빗썸에 코인이 하나 상장했습니다. 개인적으로 블록체인 활용 사례에서 싫어하는 부류의 코인이지만 의외로 기반이 잘 마련되어 있나 싶기도 한데요. 바로 라벨코인이라고도 부르는 레이블코인입니다. 레이븐코인이 아니라 레이블코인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늘 그렇듯 레이블코인의 정체부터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레이블코인을 매매할 생각에 알아보려고 들어온 토토리들은 냉정하게 시장을 좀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처음에 제가 레이블코인 같은 활용 사례를 정말 싫어한다고 했는데요. 그 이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레이블코인이 교육 플랫폼이라는 것 때문인데요. 당장 실제 데이터나 실물 또는 화폐로 활용되는 코인들도 비트코인의 급등만 아니었으면 지지부진한 상황이었을 것이란 걸 아실 텐데요. 지금이야 상황이 잘 맞물려서 exit로 보이는 펌핑부터 다양한 alt들이 가격을 경쟁하듯 올리고 있습니다. 결국 짧게 보는 것이 아니라면 매수하려는 코인이 어디에 어떻게 쓰이는지를 파악해야 합니다. 왜냐면 땅 파서 돈이 나오는 게 아니니깐요. 결국 코인의 가격을 올리기 위해서라도 올릴 만한 근거가 있어야 하고 올릴 수 있는 자금이 충분하게 있어야 합니다. crypto 고인물들은 이게 무슨 말인지 단번에 이해가 되셨을 텐데요. 여기서 제가 극혐하는 교육 플랫폼 코인들은 수요가 줄어들 수밖에 없는 플랫폼 위에 블록체인 기반으로 뭔가를 해보려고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설명해 드릴게요. 우선 지극히 개인적인 저의 생각이니 흘려 들으셔도 됩니다. 토토리들이 알 법한 인터넷 강의 플랫폼은 어떤 게 있나요? 에듀땡이나 맷땡스터디 등이 있겠죠? 수요라는 것이 무기가 되려면 공급이 적고 이용자가 많았을 때입니다. 여기서 공급은 플랫폼의 수가 될 테고 경쟁사가 적을수록 가져가는 파이가 많아지겠죠? 너무 극단적인 생각일 수도 있겠지만 나날이 줄어드는 인구 감소에 교육 컨텐츠의 파이는 더 크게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진짜로 블록체인 기반으로 교육용 컨텐츠를 활용해 보려면 기존 교육 플랫폼의 파이를 큰 비중으로 차지하던 플랫폼을 겨냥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현재 레이블코인은 엔에프티 기반으로 강의 저작권료를 공유하는 플랫폼인데요. 블록체인 기술을 접목하면서 발생하는 여러 메리트 중 하나인 공정성, 투명성을 적극 활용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강의 컨텐츠 생태계를 구축하면서 여기다가 다오 거버넌스를 접목한 것인데 글로벌 탈중앙화 피투피 incubating 플랫폼이 되고자 한다지만 솔직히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쟁글 기준으로는 B 플러스 등급으로 평가를 받았을 만큼 상당한 프로젝트인데요. 결코 낮은 등급의 평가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온전히 부정적으로만 볼 수는 없는데요. 오픈트랙이라는 음악 강의 플랫폼도 런칭하고 있는 레이블입니다. 중요한 것은 음악 관련 강의 컨텐츠를 메인으로 한다는 점이죠. 다시 한번 제가 왜 교육용 플랫폼 코인들을 부정적으로 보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tokenomics, 토큰 유틸리티를 어떻게 구성해야 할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니, 감이 전혀 안 잡혀요. 단순하게 강의를 수강하거나 구독할 때 돈 대신에 토큰을 쓴다고 치면 마일리지 개념으로 다른 코인들처럼 플랫폼 전용 토큰이나 재화가 있는 것이 더 현실적이겠죠. 이유는 토큰 가치의 변동성 때문입니다. 즉 플랫폼 내에 스테이블 재화가 있는 것이 더 낫습니다. 쟁글 기준에서 개선이 필요하다고 판단된 부분이 토큰 유틸리티인데요. 올해 거버넌스와 staking 기능이 성공적으로 도입된다면 유틸리티가 획기적으로 개선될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늘 그렇듯 문제는 lockup 물량에서도 발생합니다. 전체 토큰의 육십 퍼센트가 lockup 조건이 걸려있긴 하지만 lockup 해제가 빠르게 이루어졌을 때 변동성이 높아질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이 변동성은 높은 확률로 개떡락이나 천천히 우하향하는 차트를 만들겠죠. 코인마켓캡 기준 레이블 코인의 유통량은 약 십일억 개입니다. 그리고 총 공급량이 삼십억 개인데요. 토큰 생태계가 확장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최소 삼분의 일 토막은 각오하셔야 할 수도 있습니다. 말이 삼분의 일이지 그간 사례로만 보면 구십 퍼센트 하락도 가능합니다. 물론 레이블 코인은 쟁글 기준 B 플러스 등급의 양호한 코인입니다. 제 기준에서만 안 좋을 뿐이고요. 금일 레이블 코인의 상장 공지를 살펴보면 음악 플랫폼으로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즉 방향을 바꿨다고 볼 수 있는데요. 시작가 약 칠 원 기준 최고가 이십이 원까지 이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을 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현재는 많이 떨어진 상태이고요. 고점 기준 약 이십오 퍼센트 정도 하락한 상태죠. 시장가로 매수했다면 물리고 시작했을 겁니다. 어차피 매매에 있어 판단은 토토리들의 몫이지만 개인적으로 싫어하는 유형의 코인입니다. 오늘 영상은 어쩌면 편파적이었을 수도 있는데요. 댓글로 토토리 형님들의 피드백을 남겨주신다면 겸허히 받아들이겠습니다. 항상 토토리들을 응원하는 남자 비토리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힘이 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비토리티비였습니다.